역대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을 열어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 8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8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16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서 범죄할 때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9장에서 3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29장부터 32장까지의 말씀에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clears throat> 히스기야 시대에는 어떤 시대였느냐? 네. 당시에 이 이스라엘들이 있는 남유다가 되었던 북이스라엘이라 불렸던, 어쨌든 우리가 흔히 지금 시대에는 팔레스타인이라 불리는 이 지역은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 세력이 그 시대를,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의 기세가 매우 강력했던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 되는 선왕인 이 아하스는 이 앗수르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자기를 친 그 다메섹 사람들의 신을 섬겨갖고 그것을 성전에 갖다 놓을 정도였죠. 자, 그런데 히스기야가 새롭게 왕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 히스기야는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나라가 힘을 되찾을 수 있는 것인가? 어디에 속국이 되어서 빌빌거리면서 노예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조상 다윗 때처럼 당당하게 살 수 있을까? 히스기야가 내린 결론은 무엇이냐? 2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히스기야가 그의 삶 속에서 내린 결론은 무엇이냐? 아, 아버지처럼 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내린 결론은 다윗과 같이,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금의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런 히스기야가 내린 첫 번째 진단은 무엇이냐? 그럼 다윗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했는가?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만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내린 첫 번째 지시가 3절에 보니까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아갖고 그들이 스스로를 성결하게 할 것을 명합니다. 네, 히스기야가 살펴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 나라의 국력이 회복될 수 있느냐? 그랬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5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왜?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시대를 읽을 줄 아는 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세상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심을 기억하고 그 속에서 시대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시대를 이끌어 가시는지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시세를 볼 줄 안다라는 것입니다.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이 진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올바른 치료법이 아니면 엉뚱한 치료를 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가 발견한 왜 이 상황이 되었는가, 왜 우리가 이리도 비참하게 되었는가, 그가 내린 결론은 앞서 5절에서부터 8절까지 읽었던 것처럼 결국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이 지금 더럽혀졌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럼 이제 점검해 봐야 됩니다. 도대체 뭐에서부터 문제가 생겼는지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먼저 고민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세워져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살펴보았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상황이 되었는가? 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지 않기 때문이다. 그럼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지 않지? 네, 우리 아버지를 포함하여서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고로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있는 것처럼 성결하게 하고 성전을 성결하게 하자. 그래서 더러운 것을 없애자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의 제일 중요한 시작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중요합니다. 그래서 늘 얘기하는 게 죄의 문제입니다. 죄가 왜 문제가 됩니까? 죄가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없었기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죠. 하나님이 사랑이 없고 하나님이 여호와의 손이 짧아갖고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왜 하나님 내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보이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왜 내 삶에 개입하지 않으시고 날 이대로 내버려 두시고 날 망하게 하십니까? 왜 내 삶에 복이 없습니까? 라고 한다면 정확하게 진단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세우고 싶다면 내 삶에 더러워진 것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망치는 그 더러운 것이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정결케 하는 것, 스스로 성결케 하는 데서부터 이 문제의 해답이 시작됩니다. 히스기야의 이 진단에 대해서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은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네가 뭘 안다고, 왕이 뭘 안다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왕이 말한 대로 행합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에 깨끗하게 하였어요. 시작은 무엇입니까? 자기들을 먼저 깨끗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의 말을 듣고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깨달은 자들은 자기들을 먼저 깨끗하게 합니다. 야, 니들이 먼저 깨끗해져야 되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먼저 깨끗하게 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먼저 우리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을 따라 행해야 되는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시편 1편에 있는 말씀처럼 이 생각이 악인의 꾀인지 아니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길이 악인의 길인지 의인의 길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앉으라고 하는 저 자리가 오만함과 교만함의 자리인지 아니면 겸손한 자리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분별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채워가야 됩니다. 성경을 통독하는 이유도 다른 게 아닙니다. 이걸 통독해야지, 1년에 한 번 해야지 숙제한 것처럼 뿌듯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냥 검은 건 글자고 흰 것은 여백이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글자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을 내 삶에 채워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채워가는 방법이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이 자연히 죄로부터 멀어지게 되죠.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다른 생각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다른 생각을 가지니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같은 마음을 품게 되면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의 생각이 무엇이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말씀을 내 안에 채워가는 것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서 스스로 성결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작업이 바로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한 것입니다. 거기에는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 선왕이신 아하스가 들여놓은 더러운 것들도 있었습니다. 그것들도 다 끄집어내고 아하스가 내버렸던 것, 원래 하나님의 전에 있어야 될 것들도 다시 또 들여놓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호와의 전까지 깨끗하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사실 우리가 읽은 29장 1절에서부터 19절까지의 내용들, 그리고 사실 29장 통째의 내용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열왕기 하에서 한 세네 절로 끝내버리는 내용입니다. 열왕기 하에서 <clears throat> 열왕기의 관심은 히스기야의 업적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에 관심이 있느냐? 그가 앗수르와의 위기 속에서 잘 헤쳐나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성전에 있는 것 내주면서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더니 <clears throat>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던 앗수르 군대가 다 떠나가고 사라졌어요. 망했어요. 뭐 이렇게 하는 이야기로 열왕기하는 전해준다면 역대하의 관심은 무엇이냐? 그 이전에 왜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달렸는가? 그 관계 이전에 먼저 그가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하고 또 유월절에 제대로 치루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회복하였다라는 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네, 앗수르로부터 나라를 지킨 것도 중요한 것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선왕 아하스 때문에 망쳐버렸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였던 것, 그 회복의 시작이 언제였느냐? 통치를 좀 하다가 이렇게도 저렇게도 안 되니까 에이씨 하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한 것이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3절에 첫째 해 첫째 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되어서 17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마자 제일 첫 번째로 첫날부터 시작했던 것이 바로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레위 사람들이 자기 몸을 성결하게 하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게 히스기야 왕의 첫 번째 사역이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내 삶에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저기 끼어들게 되었던, 하나님과 내 삶을 세워가는 동안에 여기저기 덕지덕지 붙었던 그 더러운 것들, 잘못된 것들을 다 제거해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역대기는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다음에 성전도 다 세웠는데 왜 아무런 변화가 없지? 라고 생각하는 이 포로 생활 마치고 돌아온 사람들의 이제 앞으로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 제시해주는 책이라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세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먼저 돌아보아 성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coughs> 성결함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을 행할 때 성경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결국 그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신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앗수르 왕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백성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생각이 바로 여기에 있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세우고, 그러하기 위해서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자신을 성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삶의 기준으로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clears throat> 매 순간 경건하게, 정결하게, 성결하게, 거룩하게, 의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의 매 순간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순간이 주님을 의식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정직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들을 풍성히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